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눈부셔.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갈 거냐면요, 오늘 은우가 서울에 올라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은우를 이제 차로 픽업을 하고 같이 코엑스에서 열리는 커피 박람회에 갈 겁니다. 커피 엑스포? 박람회가 아닌가? 엑스포? 오케이, 출발!
아 맞다, 나 화장해야 된다. <laughs> 이러고 있어.
배고파, 너무 고파. 엥? 아이씨. 이런 걸 보고 우리네들은 같다라고 하는 건가? 커엑 가기 전에 밥을 먹으러 왔어. 배가 너무 고파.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방금 나한테 국제 전화 왔는데 뭔데?
국제전화는 001.
001821 8이면은
파리에서 온 거지.
<laughs>
<laughs> 거기 원두를 다 싸게 파니?
그냥 정가 아니겠나?
정가로 살 거면 굳이 거기서 살 필요가 있나?
근데 이제
다이나믹하게 먹네. 이런 것이 음미라는 건가?
벌써 긁어 먹고 있네.
뭐라 해?
응?
글쎄 말이야.
에?
이런 거를 순삭이라고 하나?
진짜 맞네.
맙소사. 아,
그렇게 한꺼번에 먹어.
배가 덜 고팠네.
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이, 뭐야. 되게 이쁘게 해놨다, 여긴 부스를.
이거 한국 로스팅기 자존심이거든, 로스팅.
한국 로스팅 기계 자존심.
맛이 어떠니?
안 먹어봤어.
빨리 마셔봐. 맛이 어떠니?
맛이 좋구나.
아이씨.
어때?
아이스로 먹으면 식겠다.
아, 너무 맛있다.
맛집이 없다며 방금. 어? 야, 왜 오줌을 싸고 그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야, 나 이거 하나 사줘.
나 돈 없어. <laughs> 현금 없어.
5,000원인.
5,000원 있네.
야, 너 구라치다 걸렸다?
맛이 어떠세요?
수박이 너무 맛있네. 너네 여기랑 계약해라.
조용히 해.
너무 맛있어.
갑자기? 저 아는 사람 아니에요. <laughs>
틱톡 저런 데 찍어놓고 하잖아.
너무 달아. 고기 다 먹어.
아이.
근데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지?
갑자기 이게 갑자기 시켰어. 저분이 시켰어.
갑자기 운동하고 있어.
<laughs> 이거 하라고.
안 올라가는데?
개꿀잼 몰카였던 거지. 사실 올라가는 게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 먹고 싶으면 네가 힘써라 이거지.
알아. 노동력을 이용해라. 아, 뭔가 더럽다. 약간 강하게 팡팡 눌려줘야 돼요.
팡팡.
네.
아, 야, 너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약간 열심히 펌핑한 힘으로.
가증스러워. 어우, 뜨거워. 어우, 써. 어우, 뜨거워.
아니, 다 먹었어.
어우, 써.
지 혼자 다 먹었어.
목을 넘겨. 목을 더 들어. 그렇지. 꿀떡.
맛있다.
너무 어색해.
귀여운 면이 4신분이야.
아니, 얼마 없어.
<laughs> 맛있게 드시죠?
뭐예요?
네. 카라멜 and 얼그레이 했는데 안에 티백도 몇 개 넣어줬어요.
오, 서비스. 이상한 사람이야.
아, 커피 엑스포 왔다가 차만 사갔네. 나는 아이스가 먹고 싶은데 전부 다 뜨거운 것만 줘가지고.
30.
이번에 뷰티가 엄청 더 세진 것 같아요.
떨리니?
아, 떨려요.
이거를 호텔 로비에서 물어보라고 하고 3층 엘리베이터.
안녕하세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왼쪽이다, 왼쪽.
너무 떨려요. 바로 앞에서 보는 거잖아.
앤마리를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죠. 앤마리 사인.
약간 그런? 아, 이거 좀
너무 좋았어.
그랬니?
받아줬어 선물?
어? 어, 들었어.
좋아해?
응.
우리 끝나고 해야겠는데?
안 나와.
감사합니다.
감자튀김 3만원에 난 이해가. 햄버거 43,000원.
<laughs> 안녕 꽃들아, 너넨 어쩜 이렇게 이쁘게 피었니? <laughs> 내 얼굴은 개빠았는데.
너무 예쁘세요. 비결이 뭐예요? 비결이 뭐예요?
안 씻고 자는 거예요.
<laughs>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얼마 안 해요. 이런 거 100개쯤.
맙소사.
와, 영상 찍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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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아유, 너무 피곤해요.
아, 내가 피곤하다. 지금 저는 집으로 왔고 이제 다른 분들은 앤마리 내한 공연 보러 이제 또 이제 공연장으로 가셨어요. 아, 너무 피곤해. 요새 제가 계속 내가 약간 할배된 기분이거든요. 요새 너무 새벽에 일어나요. 계속. 자는 시간이 확연히 줄었어요, 요새. 벚꽃. 아, 벚꽃이다. 아픔. 지금 눈알이 너무 충혈됐어요. 너무 피곤하잖아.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